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젬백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호재 이슈가 나오면서 강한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만들었죠. 그리고 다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증시 따라서 조정이 크게 나왔지만 12,500원을 돌파를 하고 올라왔죠. 주봉상 흐름도 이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이탈을 하고 매도의 힘이 강해지는 구간에서 아래꼬리가 형성이 됐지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시세 분출 이후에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12,500원을 다시 이탈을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구간입니다. 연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쌍고점을 찍고 쌍바닥을 찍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도 10,000원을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12,500원 우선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젬백스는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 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8월달에는 CU박스 보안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 4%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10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 3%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리딩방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소림사 단타방 열혈강호 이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리딩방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타방 보시면 10월달 25일날 그리고 뭐 29일, 31일 당일 3%, 6%, 0%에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종목이 3개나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11월 달에도 첫날 하이트론 1.6% 추천해서 그 종목이 상한가 여러분들 0%에서 1.6%에서 당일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가 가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타방 들은 적이 있습니까? 본 적이 있습니까? 한번 체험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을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12,500원 지켜주면은 이제 13,500원에서 추가 상승 윗꼬리가 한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젬백스는 매일 분석 영상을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